안녕. 내 이름은 김평화. 평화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야. <laughs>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학교에 제대로 가지 못했어. 참 아쉬워. 그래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는 백신이 개발됐다는 소식을 뉴스에서 봤어. 참 잘됐지? <laughs> 그런데 얼마 전에 TV에서 깜짝 놀랄 만한 뉴스를 봤어.
네, 윤찬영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이현준 교수님의 연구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이현준 교수입니다.
네, 교수님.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치명적인 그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바이러스의 이름은 일명 S바이러스라고 부릅니다.
S바이러스요?
네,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을 그냥 놔둘 경우 치사율은 100%입니다.
치사율이 100%라면 무조건 죽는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교수님, 또 하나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그 S바이러스에 세상 모든 사람이 감염됐다는 주장이 있는데요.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정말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상태라는 말입니까?
네, 불행히도 사실입니다. 우리 연구팀에서 연구한 결과 세상 모든 사람은 이 S바이러스에 감염됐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뭐라고요? 그게 진짜였어요? 거짓말이 아니고요?
네, 사실입니다. 기자님은 짐작하고 계신 게 아니었나요?
으아, 나 헛소문인 줄 알았지. 엄마, 아빠 살려줘.
잠깐만요!
그건 바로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바이러스에 모든 사람이 감염되어 있다는 소식이었어. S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인데 S바이러스에 걸리면 치사율이 100%라고 해. 그러니까 S바이러스에 걸리면 모두 죽는다는 말이야. 코로나 바이러스도 정말 무서웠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바이러스라니. 하지만 다행인 건 S바이러스에 치료제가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 치료제는 S바이러스를 완벽하게 사라지게 한다고 해. 정말 다행이야. 나는 S바이러스를 완벽하게 사라지게 하는 그 치료제가 뭔지 정말 궁금했어. 그래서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몇 명과 만나봤어.
첫 번째 사람은 되게 똑똑해 보이는 아저씨였어. 아저씨는 자기가 무슨 유명한 대학교의 철학과 교수라고 말했어. 아저씨, 아저씨는 S바이러스의 치료제에 대해서 아시나요? 하하하하, 물론이지. 나는 아주 똑똑한 사람이라고. S바이러스 같은 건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그런 건 인간의 힘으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어. 인간의 노력으로 극복하지 못할 건 없다네, 김평화 학생. 코로나 바이러스를 봐. 결국 인간의 힘으로 백신을 만들어냈지 않나? 하지만 S바이러스 치료약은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고 하던걸요? 뭐? 그럴 리가 없어. 인간의 힘으로 하지 못할 건 없단 말이야. 그 아저씨는 내 말에 버럭 소리를 지르고는 가버렸어. 두 번째 사람은 돈이 엄청 많아 보이는 할아버지였어. 그 할아버지는 엄청 비싸 보이는 차에서 내려서 내게 걸어왔어. 할아버지는 자기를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부자라고 말했어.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S바이러스의 치료제에 대해서 아세요? <laughs> 당연하지, 김평화군. 나는 돈이 무지막지하게 많다고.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건 없다네. 그까짓 S바이러스쯤이야. 내 돈이면 다 해결할 수 있어. 게다가 나는 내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정말 많이 도와준다고. 나같이 훌륭한 사람은 S바이러스도 피해갈걸. 나는 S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할아버지, S바이러스는 이미 모든 사람에게 감염된 상태라고 하던데요. 할아버지도 이미 S바이러스에 감염된 상태예요. 뭐라고? 그럴 리가 없어. 돈만 있으면 다 된단 말이야. 할아버지는 소리를 빽 지르고 타고 온 비싼 차에 타고 가버렸어. 마지막 사람은 아주 착해 보이는 형이었어. 형은 얼굴에 뭐가 묻어서 거뭇거뭇했어. 얼굴에 묻은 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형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하다가 왔다고 하더라고.
형은 S바이러스의 치료제가 뭔지 알아요? 정확하겐 잘 모르겠어. 그런데 내가 듣기로 그 S바이러스라는 건 착하게 살면 낫는다는 얘기가 있다고 하던데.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나는 평소에 열심히 봉사활동도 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면서 살고 있어. 그리고 나쁜 짓도 하지 않아. 아마 나처럼 살면 S바이러스도 사라지지 않을까? 나는 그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 내가 듣기엔 S바이러스의 치료제는 사람의 힘이나 노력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들었어요. 그러면 형이 아무리 착하게 봉사활동도 하고 나쁜 짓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낫지 않는 게 아닐까요? 글쎄, 나도 잘 모르겠다. 하지만 나는 내가 계속 이렇게 착한 일을 계속하면 언젠가 S바이러스도 사라질 거라고 생각해. 형은 그렇게 말하곤 어쩐지 조금 불안한 표정으로 가버렸어. 세 사람을 만나봤지만 결국 나는 S바이러스가 뭔지도 치료제가 뭔지도 들을 수가 없었어. S바이러스라는 건 도대체 뭘까? 그리고 S바이러스의 유일한 치료제는 도대체 뭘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성욱 전도사님이에요. 토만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laughs> 빵 만들기랑 쿠키 꾸미기는 재밌었어요. 이번 시간은 전도사님과 함께 S바이러스는 뭘까? 그리고 S바이러스의 유일한 치료제는 도대체 뭘까? 우리 김평화 어린이가 굉장히 궁금했었죠. 방금 전에 그걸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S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바이러스에 걸린 채로 그냥 놔두면 그 결과는 죽음이에요. 이 S바이러스는 도대체 뭘까요? 이 S바이러스의 원래 이름은 바로 죄입니다. 이 죄라는 이름의 바이러스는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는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됐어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만약 이걸 어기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어떻게 됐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아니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당연히 사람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아담과 하와가 어긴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마어마한 죄예요. 그냥 에이, 그까짓 나무 열매 좀 따먹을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굉장한 착각을 하신 거예요. 나무 열매를 먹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죄였어요. 여러분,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이시죠. 아담은 첫 번째 남자였고 하와는 하나님이 아담의 짝으로 주신 첫 번째 여자죠. 그런데 이 첫 번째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거예요. 첫 번째인데. 그리고 이 일로 인해 사람은 죄에 물들고 맙니다. 그냥 아담과 하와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잖아요. 우리 중에 아담과 하와의 자손이 아닌 사람 있나요? 없죠. 모든 사람이 다 아담과 거슬러 올라가면 아담과 하와가 나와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죄 바이러스에 감염됐기 때문에 그들의 자손인 모든 사람은 죄 바이러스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모든 인간이 감염된 이 죄의 결과는 뭘까요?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에요. 만약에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채로 내버려 두면 그 결과는 죽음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죄의 바이러스를 가만히 놔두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냥 가만히 놔두면 죽음밖에 없으니까요. 그럼 이 죄 바이러스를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영상을 시작할 때 평화초등학교에 다니는 김평화 어린이가 몇 명의 사람을 만났잖아요. 첫 번째로 만난 사람은 아주 똑똑한 아저씨였죠. 유명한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 아저씨요. 그 교수 아저씨는 죄의 바이러스를 사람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해결할 수 있는 지금 백신이 나왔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백신을 맞기 시작하죠. 아마 이 아저씨는 죄의 바이러스 역시 사람의 지식과 사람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이 교수 아저씨의 생각이 맞을까요? 죄의 바이러스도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사람의 힘으로 치료제를 만들 수 있나요? 아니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에서 생겨난 이 죄의 바이러스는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김평화 어린이가 두 번째로 만난 사람은 돈이 아주 많은 할아버지였죠. 아주 멋있는 차를 타고 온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는 돈으로 죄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또 돈으로 훌륭한 일을 많이 하면 죄의 바이러스도 자기를 피해갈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으로 아무리 훌륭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죄의 바이러스는 피할 수도 없고 치료할 수도 없어요. 그럼 세 번째로 만난 착한 형처럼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어려운 이웃도 도와주고 착한 일을 많이 많이 하면, 그리고 나쁜 일을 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그렇게 살면 죄의 바이러스가 치료되나요? 착한 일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 저지른 이 죄, 이 불순종의 죄가 용서받게 될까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긴 하지만 대신 착한 일을 많이 했으니까 죄의 바이러스 역시 사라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건 참 훌륭한 일이에요. 하지만 착한 일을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이 죄의 바이러스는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그렇다면 도대체 이 S바이러스, 이 죄의 바이러스의 치료제는 뭘까요? 사람의 지식으로도, 사람의 돈으로도, 그리고 착한 선행으로도 치료할 수 없는 이 지독한 바이러스를 치료하기 위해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동부 토만나의 주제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S바이러스의 치료제, 유일한 치료제는 바로 예수님이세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믿는 사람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거로는 안 돼요. 그냥 알기만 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 이름 좀 들어봤는데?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자, 다시 봅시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마다. 네, 여러분.
죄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어떤 약을 먹거나 어떤 행동을 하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떤 노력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죄의 바이러스가 낫는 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죄의 바이러스에서 놓일 수 있어요. 우리에게 죄의 바이러스의 유일한 치료제 예수님을 보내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다시 한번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다 함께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죄의 바이러스의 유일한 치료제를 보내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이 죄의 바이러스가 언제부터 시작됐다고 했었죠? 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부터라고 얘기했죠, 전도사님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사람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살려주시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셨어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참 힘들죠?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하는 이 토만나도 교회에서 하룻밤 자면서 더 재밌게 했을 텐데, 그쵸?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하지도 못했고요. 하지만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죄에 모든 사람은 감염되어 있습니다. 죄에 감염된 모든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여러분, 치료제가 있어요. 치료제가 뭐라고 했죠? 네, 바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럼 이 치료제로 우리 죄 바이러스를 치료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수님을 그냥 알기만 하면 되나요? 이름 정도만 들어도 죄 바이러스가 낫나요? 아니라고 했죠. <laughs> 치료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약도 그냥 약을 안다고 해서 몸이 낫는 게 아니잖아요. 약을 먹어야지 낫죠. 우리도 그냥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야지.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laughs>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을 믿으시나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치료해 주실 구원자이심을 믿으시나요? 아멘. 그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우리는 이미 이미 죄 바이러스에서 치료받았습니다. 우린 이미 죄에서 자유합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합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화면에 기도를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 화면에 기도가 나올 거예요. 자, 보이시죠? 시작! 하나님, 우리에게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의 유일한 치료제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바이러스에서 치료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문제를 드릴게요. 이 문제를 맞춘 친구에게는 점수 100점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문제를 잘 보고 정답이 뭔지 여러분의 조 담당 선생님께 말씀해 주세요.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죄 바이러스. 이 죄 바이러스의 치료제는 딱 하나뿐이라고 합니다. 그 치료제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치료제로 죄 바이러스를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게 문제고요. 힌트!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laughs> 아멘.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코너인 재미있는 레크레이션 시간으로 가봅시다. 윤찬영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 <laughs>